기자회견을 마치고 바로 박정희 대통령 내외분 묘소 참배가 있겠습니다. 최고위원분들 그리고 이어서 지도자 위원장 및 각계 위원장 그리고 대변인분들 그리고 당원 동지분들 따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질서 정연하게 올라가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먼저 두 분 대표님께서 헌화를 하시겠습니다. 헌화는 양손을 잡고 삼보 앞으로 가시겠습니다. 앞으로 오시겠습니다.
좀 더 앞으로
앞으로 오시겠습니다. 다음은 분향하시겠습니다. 대표님께서 먼저 하시겠습니다.
좀 넘어져, 넘어져, 넘어져.
대표님 같이 하시죠.
다 함께 참배 드리겠습니다. 고 박정희 대통령 네 분께 대하여 경례! 바로 일동 묵념! 바로 이상으로 참배를 마치시고 좌측으로 내려가시겠습니다. 잠깐만요. 이동하시겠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, 오늘.
아닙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넘어져, 넘어져, 넘어져. 경사가 가팔라 가지고.
아니, 뒤에 너무 붙어서 오면은 그런 거.
그래.
가족들께서는 안 오셨나요?
죄송해요.